안녕하세요. 아딸피덕 아빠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드래곤볼 뮤지엄 컬렉션이라는 어, 레어 피규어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네, 지금 보시고 계신 그 피콜로의 피콜로의 모습, 어리 그 드래곤볼로 젊어지기 전에 노쇠한 모습을 표현한 피규어고요. 어, 드래곤볼 뮤지엄 컬렉션 같은 경우에는 어, 상당히 레어에 속합니다. 그래서 이 피규어 자체가 상당히 고가고요. 얼마 전에 일본 옥션을 통해서 얻게 되었습니다. 득템을 하게 됐고, 어, 참 운이 좋았던 건 이 피규어를 득템을 한 이후에 바로 이 박스 타입, 이렇게 완전체로 있지 않은 오픈되어 있는 예, 개봉 형태의 피규어가 하나 더 경매에 올라와서 그것을 되게 저가에 다시 한번 낙찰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 소장용, 나중에 어떻게 제가 오랫동안 소장할 이 완전체 박스 타입으로 포장이 되어 있는 이 타입은 그대로 소장을 할 예정이고요. 어, 잠시 후에 피규어 소개할 때는 그 박스가 오픈된, 개봉이 되어서 전시되어 있던 전시품을 통해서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어, 다들 아시겠지만 이렇게 박스가 완벽하게 구비가 되어 있는 상황에서 소장을 하게 되면 그 단가, 그리고 상당, 향후에는 레어품이다 보니까 가격이 상당히 상승할 것이라고 예측이 가능합니다. 네, 그러면 이 안에 들어있는 이 대마왕, 지금 보실 건 이 오른쪽 왼쪽에 있는 알을 낳는 부하들을 생성할 때 이렇게 입으로 알로서 이렇게 생성을 하잖아요. 피콜로가 그 모습과, 그리고 거기서 태어나는, 예, 여기 이렇게 또 오른쪽에 있는 어, 귀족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실제적으로 요게 오픈되었을 때 비교를 해보고요. 에이치지 시리즈와 함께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서 서두에서 말씀드렸듯이 오늘은 어, 아까 말씀드렸던 드래곤볼 뮤지엄 컬렉션, 그리고 지난 석 달 전에 제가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어요. 마왕 일족이라고 해서 어, 에피소드 팔 편에서 소개했었던 그 라인업, 에이치지 시리즈 라인업의 대마왕, 지금 제가 손으로 잡고 있는 이 피규어를 비교 소개하고자 합니다. 자, 뮤지엄 컬렉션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뮤지엄 컬렉션하고 그리고 에이치지, 뭐 호불호에 따라서는 어떤 게 더 좋다 나쁘다 얘기가 있겠지만 하나하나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뒤에 있는 대마왕의 경우에는 제일 복권에서 어, 어떻게 보면 도형, 조형물도 잘 만들었고 표정이나 이런 표정들은 정말 원작에 가깝게 잘 만들어졌다고 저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하는데, 요즘에 시세에는 물량이 많다 보니까 상당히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는 제일 복권의 피콜로입니다. 어, 이때는 보시는 바와 같이 드래곤볼로 젊음을 얻었을 때 모습이고요. 네, 요건 그냥 뒤에 샘플로 배경으로 한번 넣어봤습니다. 자, 그러면 에이치지 시리즈, 지난번에 소개했던 에이치지 시리즈인데요.
이것도 상당히 잘 만들었습니다. 표정, 예, 표정이 살아있고, 그리고 손동작, 그리고 이렇게 의자에 앉히는 부분들 다 좋습니다. 그리고 의자 도색이나 이런 것들도 조금 명암이나 이런 것들이 약하긴 하지만 상당히 잘 만들어졌다 라고 평가가 됩니다. 뒤에 이렇게 해골 마크까지, 네, 마족을 표현하는 해골 마크까지 잘 표현이 되어 있고요. 가까이서 보시는 바와 같이 표정 같은 것들이 원작에 나왔던 모습과 상당히 흡사합니다. 예, 잘 만들어진 피규어라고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이번에 말씀드릴 드래곤볼 뮤지엄 컬렉션입니다. 자세에서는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근데 이따가 제가 한번 퀴즈를 낼 건데, 이 두 개에서 어떻게 보면 원작에서 마이 뮤지엄, 뮤지엄 컬렉션에서 뭔가 하나 미스가 있습니다. 무엇인지 한번 생각을 해주시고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어, 맞추신 분께는 제가 어, 선물을 하나 보내드릴게요. 네, 정말입니다. 선물 보내드릴게요. 네, 그래서 한번 맞춰주시고 처음에 답변해 주신 분께 많은 선물을 드립니다. 네. 그리고 피규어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자, 이번엔 드래곤볼 뮤지엄 컬렉션의 피콜로입니다. 예, 보시면 도색 자체가 달라요. 에이치지 시리즈하고 도색 자체도 다르고, 어, 좀 더 색감이 어두운 느낌, 짙은 느낌으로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뭐 조형은 비슷해요. 뒤에 해골도 그렇고 한데, 어, 조금 더 그라데이션이 들어갔고요. 색감에서 어두운 색감이 들어가서, 어, 뭔가 좀 다크하고 어두운 느낌. 그리고 이 표정을 잘 보시면, 자, 보세요. 이 표정이 너무 재밌어요. 무슨 얘기냐면 너무 나이가 들고 노쇠해서 입도 제대로 못 닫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뭐 나이가 들면 힘, 입에서 침도 흐르고 막 이렇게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표현을 직접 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입 모양 자체가 언청이 같은 느낌, 이렇게 한쪽으로 치우친 느낌이 있습니다. 예, 이렇게 딱 보시면 표정 자체가 상당히 힘든 느낌이 묻어납니다. 예, 그리고 팔뚝이나 뭐 이런 표현들이 아주 디테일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색감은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에이치지 시리즈에 비해서 상당히 어둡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은 그 젊음을 얻기 전에 노쇠한 느낌을 좀 더 살리고 있지 않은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개인적으로는 어, 이 모델이 조금 더 표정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너무 힘들어하는 이런 표정들이 표현이 잘 돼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에이치지 시리즈보다 좀 더 노쇠한 느낌을 주지 않는가라는 생각은 들고요. 물론 아까서도 말씀드렸지만 각자의 취향이기 때문에 피규어는 어, 각자의 취향대로 어, 평가하고 소장하고 전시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피콜로가 마지막에 손오공에게 퇴치를 당할 때 어, 입에서 알을 뱉어서 아까 보여드렸던 이 박스채 있는 부분에 있는 이렇게 알을 뱉어서 젊은 피콜로 대마왕을 태어나게 하죠. 요게 이제 태어났을 때 직후에 그 만화의 모습인데 요거 조그만 것도 레어에 들어갑니다. 네. 자, 오늘은 이렇게 어, 에이치지 시리즈 대마왕과 그리고 콜렉션, 뮤지엄 콜렉션의 대마왕, 노쇠한 대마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피규어의 세상은 아직 넓고 많습니다. 그리고 그 디테일과 모든 것들이 차이가 있기 때문에 하나하나 모을 때마다 새로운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여러분도 함께 같이 피규어의 수집의 세계에 들어오시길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아딸피덕의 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다 우리 각인데 더듬이 재수없어. 음, 내 토끼 알까기를 시전해야겠구만. 이. 꼴까닥.